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지금 공동구매 중인 이 롤팬으로 고급 소고기 짜장라면을 만들어 봤어요. 먼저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롤팬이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죠? 올리브유를 넣고 양파를 넣어줄 거예요. 롤팬 이모님이 알아서 볶아주니까요. 역시 양파 caramelizing은 롤팬이 짱인 것 같아요. 소고기를 넣어줄게요. 역시 알아서 잘 볶아주지요? 저는 짜장라면 끓일 때 물을 안 버리거든요. 짜장 자박자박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요. 이번에도 물 안 버릴 거예요. 여기에 물을 한 컵 정도 넣어줘요. 양에 따라 물양도 조절해주시면 돼요. 물이 어느 정도 끓으면 짜장라면을 투척해줍니다. 잘 회전되도록 저는 4등분해서 넣었어요. 그리고 뚜껑을 닫고 편히 기다리시면 돼요. 기다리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? 자, 이제 짜장 스프를 투척합니다. 롤팬 이모님께서 알아서 계속 회전하면서 짜장 스프가 면과 소고기, 양파에 고루 배도록 만들어줍니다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조금 넣어주셔도 맛있어요. 너무 간단하죠? 그릇에 담아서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리고 냠냠 맛있게 먹으면 끝! 아이들 간식으로 떡볶이 만들기에도 딱이에요. 계속 회전해주니까 떡에 양념이 고루고루 잘 배어서 훨씬 맛있게 된답니다. 손목 안 좋으신 분들은 매 끼마다 양파 볶고 소고기 볶고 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. 퇴근하고 손 하나 까딱할 힘도 없는 직장인분들, 아이들 키우는 육아맘님들, 언제 계속 불 앞에 서서 볶고 굽고 조리고 하나요? 아이들은 잠깐도 눈을 뗄 수가 없잖아요. 손목, 팔목 관절 안 좋으신 부모님께도 자동회전 롤팬 하나 선물하세요. 곧 추석이잖아요. 이제 그만 불 앞에 오래 안 서 계시게요. 추석 명절에 갈비찜 할 때 진짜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. 요리 서툰 남자분들도 이거 꼭 사세요. 그냥 재료 다 때려넣고 샤워하고 오시면 요리가 완성되고 삼겹살이 노릇노릇 구워져 있어요. 설거지도 간단해요. 개운하게 싹 씻을 수 있고 식기세척기도 완전 가능. 가스레인지, 인덕션 가리지 않고 다 되고요. 캠핑 가실 때 가져가셔서 고기 바베큐 파티하셔도 좋아요. 지금 이 롤팬 최저가 공동구매 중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제 프로필 클릭하시면 구매 링크가 보입니다. 댓글에 롤팬 치시면 구매 정보 보내드릴게요.